안녕하세요. 꿀벌 여인입니다. 제가 예전에 처음 양봉을 시작했을 때 채밀하는 방법을 몰라서 잠깐 영상을 한번 찍어 봤어요. 공개된 밀랍을 제거하고 나서 소비에 보면은 여기 보시겠어요? 이렇게 올록 튀어나온 게 있고요. 여기는 안 나와 있어요. 그죠? 여기도 볼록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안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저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자, 이 소비를 들고 여기 채밀기가 있죠? 채밀기에다가 넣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데가 가장자리, 그리고 안 나온 곳이 안쪽으로 이렇게 소비를 넣으시면 돼요. 어떤 분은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넣는데요. 그렇게 하면은 소비가 망가져요. 아시겠죠? 자동 채밀기가 있는 분들은 뭐라고 써져 있나? 시간 조절은 15초, 속도 조절은 65, 시간 조절은 15초 이렇게 맞췄거든요. 그러면 하나 남은 거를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왼쪽 방향으로 돌아가죠. 또 반대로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그러면 얼마만큼 꿀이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보시겠어요? 네, 놀랍죠? 꿀이 쏙 빠졌습니다. 네, 이제 채밀하는 방법 아시겠죠? 생각보다 굉장히 쉬운데 양봉을 처음 하신 분들은 이 방향을 몰라서 힘들어하신 분들이 있어서 예전에 꿀벌 여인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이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